안녕. 참깨를 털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행부터 볼게요. 산 그늘 내린. 자, 그러면 우리 요거는 그늘이 점점 지고 있는 거라서 우리 이거는 해질 무렵, 즉 시간적 배경이 드러나는데 저녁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산 그늘이 내린 밭 귀퉁이에서, 자, 그러면 밭 귀퉁이는 바로 공간적 배경. 그래서 지금 화자가 있는 공간적 배경이 될 거예요. 밭입니다. 할머니와 참깨를 털고 있네요. 자, 그러면 할머니와 참깨를 턴다. 자, 그러면 이 참깨를 터는 행위를 통해서 화자는 나중에 깨달음을 얻을 거거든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는 계기가 될 겁니다. 깨달음을 얻는 계기. 자, 그리고 하나 더 표시를 할게요. 우리 여기 니은다에다가 물결 밑줄 표시할게요. 자, 그러면 뭐뭐 한다라고 해서 현재형 어미를 계속해서 반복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 번 나타날 거기 때문에 한 번만 표시를 할게요. 자, 그러면 현재형 반복을 통해서 드러내는 효과는 지금 참깨를 터는 듯한 그런 현장감을 줄 거예요. 현장감. 자, 보아하니 할머니는, 자, 그러면 할머니에다가 동그라미 표시를 할게요. 할머니는 슬슬 막대기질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할머니는 어떤 존재냐면요. 바로 순리를 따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늦었어도, 시간이 저녁이 다 되어 가도 일을 할 때는 순리를 따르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천천히 슬슬 막대기질을 하는 그런 모습이 드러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할머니는 아주 여유롭고 그리고 느긋하구나가 드러나죠. 이어서 볼게요. 어두워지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젊은 나는. 자, 그러면 나는 어떤 존재냐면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집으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힘을 더해서 팍팍 내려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나는 조급한 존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조급한 존재인데 조금 더 의미를 확장을 시켜보자면 이 도시 안에서의 삶을 살고 있는 현대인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정리를 해놓을게요. 자, 이 젊은 나는 한 번에 내리치는 데에도 힘을 더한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요. 형광펜을 좀 쭉 쳐볼게요. 한 번에 내리치는데도 힘을 더한다. 이 부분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렇게 형광펜 치는 부분들은 다 뭐를 드러낼 거냐면 바로 나의 태도를 드러낼 건데 어떤 태도 드러낼 거냐면요. 첫 번째, 아주 성급합니다.
빨리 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성급하고 그리고 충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왜? 빨리 끝내려고. 그래서 팍팍 이런 내려치는 충동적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성급하고 충동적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뭐예요? 빨리 끝내고 싶어서요. 그리고 우리 아래에서 볼 거지만 이제 팍팍 치다 보면 참깨 털면서 흰 나달들이 탁탁탁 나올 거거든요. 근데 그 나달들을 빨리 결과를 얻고 싶어서요. 그러면 욕심이 드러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이 행위를 통해서, 이 모습을 통해서 감정을 일시적으로 분출합니다. 감정을 일시적으로 분출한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는요, 형광펜 칠 때마다 조금씩 다른 감정이 분출될 거거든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어떤 감정이 드러날 거냐면 빨리 집에 가고 싶다 라고 하는 감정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집에 가고 싶다 라고 하는 감정을 일시적으로 팍팍 내려치면서 분출할 겁니다. 이어서 볼게요. 세상사에는 흔히 맛보기가 어려운 쾌감이. 자, 그러면 지금 살짝 짜증났어요. 왜냐면 빨리 가고 싶은데 저녁이 되고 있으니까요. 근데 치다 보니까 나달이 팍팍 나오는 걸 보니까 쾌감을 얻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세상사에서는 이 쾌감을 맛보기 어려운데 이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저 세상사는 바로 현대인들이 살고 있는 도시 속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도시에서는 화자 어땠냐면요. 감정을 통제했었을 거예요. 감정을 통제했었을 것이다. 자, 왜냐면요. 우리 도시에서 만약에 이 화자가 현대인이기 때문에 뭐 회사원이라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저녁 6시 퇴근할 시간이 됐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퇴근을 안 해요. 그럼 빨리 가고 싶다라는 거를 막 분출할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하죠. 그쵸? 자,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회사를 다니면서 자기가 성과를 내는데 성과를 아주 많이 냈어요. 잘 냈어요. 근데 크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주변에 동료들이 많은데요. 그러지 못하겠죠. 그쵸? 그러면 도시에서는 이렇게 감정을 통제했었는데 쾌감을 맛보기가 어려웠었는데 지금 참깨를 털어내는 일에서는 희한하게 있는 것 같다. 자, 그러면 이어서 보겠습니다. 한 번에 내리쳐도 셀 수 없이 쏴쏴 쏟아지는 무수한 흰 알맹이들. 자, 그러면 여기 쏴쏴쏴라고 우리 음성 상징어가 쓰이는 부분이에요.
음성상징어가 쓰이는 부분. 자, 그러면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우리 지금 여기 알맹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드러내자. 우리 요거는 의성어가 될 거예요. 쏴쏴 쏟아지는 무수한 흰 알맹이들. 자, 그러면 이 한 흰 알맹이들은 다 내리쳤을 때 얻은 그 결실들을 의미할 겁니다. 그러면 한 번 탁 쳤는데 셀 수 없이 알맹이들이 팍팍팍 나오네. 이제 조금 재밌어지려고 해요, 이 화자가. 이어서 내용을 좀 봅시다. 자, 도시에서 10년의 가까이, 이거는 여러분 가까이 이런 의미예요. 자, 도시에서 10년 가까이 살아본 나로서는 기가 막히게 신나는 일인지라. 왜? 한 번 탁 쳤는데 흰 나달들이 팍팍팍 나오니까 신나는 일인지라. 휘파람을 불어가면서 몇 다발이고 연이어 털어낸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연이어 털어낸다에다가 형광펜을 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형광펜 친 부분들은 이런 태도가 드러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 번 치니까 팍팍 나와서 재밌네. 그래서 더 치려고 하는 이런 성급하고 충동적인 모습, 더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이런 욕심 드러날 거고, 감정, 여기서는 여러분 어떤 감정이에요? 바로 쾌감이죠. 쾌감. 그래서 이 쾌감을 일시적으로 분출하고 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사람도 아무 곳에나 한 번만 기분 좋게 내려치면. 자, 그러면 이거는 뭐를 의미할 거냐면요. 도시 속에서 자기가 일생사를 살면서 한 번 탁 내려치면 뭔가 쏴쏴 쏟아지는 것들이 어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노력을 조금만 하면, 지금 참깨를 터는 일처럼 한번 노력을 살짝 하면 참깨처럼 쏴쏴 쏟아지는 것들이. 자, 참깨처럼이라고 했으니까 직유, 참깨처럼 뭐가 쏟아졌으면 좋겠냐라고 생각하냐면 여기서는 바로 화자가 바라는 세속적인 욕망들이에요. 화자가 원하는 세속적인 욕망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회사를 다니면서 뭔가 성과를 파파파파파 쌓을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연봉을 파파파파파 올릴 수 있다든지, 이런 세속적 욕망들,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있을 거라고 막 생각을 하면서 정신없이 털다가, 자, 그러면 정신없이 털다가 우리 여기도 형광펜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도 마찬가지 성급하고 충동적인 모습 드러나고 감정을 일시적으로 분출시킵니다. 어떤 감정이요? 도시에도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
이런 감정이 드러날 거예요. 아가 모가지까지 떨어져서는 안 되느니라. 자, 그러면 우리 이 부분은요, 다른 색깔 형광펜을 조금 쳐볼게요. 이 부분은 바로 할머니가 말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부분은 할머니의 말을 인용하는 부분인데, 인용하는 부분. 자, 그러면 모가지까지 떨어져서는 안 된다. 이 얘기 무슨 말이냐면요. 너무 세게 치다 보니 그 나달들의 꼭다리 부분이 다 떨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꼭다리 부분이 떨어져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팍팍 치면 안 되고 할머니처럼 슬슬 쳐야 된다. 즉, 순리를 따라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할머니는 이 말을 통해서 순리에 따라야 함을 충고하고 있어요. 순리에 따라야 한다라고 충고하는 부분입니다. 할머니의 가엾어하는 꾸중을 듣기도 했다. 자, 그러면 가엾어하는 꾸중 여러분 먼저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여기서 꾸중은 꾸중인데 가엾어하고 있어요. 이 이유를 우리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미는 우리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중요한 부분 한번 지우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1번이에요. 첫 번째, 자, 나와 할머니의 대조적 삶의 태도가 드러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자, 그러면 나와 할머니 어떤 삶의 태도를 갖고 있냐면 일단 첫 번째요. 나는 도시에서의 삶을 살고 있고 그리고 할머니는 농촌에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요. 나는 참깨를 터는데 성급하죠. 자, 그러면 할머니는 슬슬 텁니다. 자, 그러면 이 모습을 통해서 나는 과정보다는 결과를 더 중시한다라는 게 드러날 거예요. 과정보다는 결과를 더 중시한다. 자, 그러면 할머니는요, 과정과 결과 모두 중시해요. 그래서 둘 다 중시한다. 이렇게 대조적 삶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자, 그리고 할머니의 충고. 우리 요거를 의미를 세 가지로 볼 건데 표면적 의미와 이면적 의미로 나눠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표면적 의미 먼저 보자면 첫 번째는 아까 모가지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성급하면 오히려 일을 망친다. 너무 성급하고 너무 세게 팍팍 치면 오히려 모가지가 꺾어진다. 일을 망친다. 이게 첫 번째 의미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순리에 따라야 한다.
그래서 순리에 따라야 한다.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표면적 의미예요. 자, 근데 이 표면적 의미만 담고 있는 충고라면 가엾어하는 충고일 필요가 없죠. 가엾어한다는 거는 자신의 손자, 즉 화자를 불쌍히 여긴다, 가엾어한다, 연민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왜 가엾어하는지는 바로 이 이면적 의미를 통해서 드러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면적 의미는 바로 뭐냐면요. 손자가 살고 있는 그런 도시적 삶, 도시적 삶, 그리고 손자가 바라는, 화자가 바라는 그런 세속적 욕망들, 그것도 쉽게 얻으려고 하는, 한번 탁 내려치면 이런 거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얻으려고 하는 그런 세속적 욕망들을 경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화자, 손자에 대해서 가엾어하는 꾸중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면적 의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주제를 정리할게요. 우리 여기에서는 바로 바람직한 삶의 자세에 대한 깨달음을 드러낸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참깨를 털면서도 여기까지 보시고요. 우리 다음 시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